안녕하세요. 팩트만 정리해드리는 실전투자 십이 년 경력의 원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본격적으로 종목 분석 시작하기 전에 최근 주식장 이렇게 보시다시피 굉장히 힘들다 힘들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자, 지금은 시총이 높든 낮든 일제히 이렇게 약세를 보이고 있는 장세입니다. 글로벌적으로 대외적인 문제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우리 증시 역시 당연히 계속해서 이렇게 누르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럴 때일수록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항상 그 시기에 맞는 이 투자 전략을 짜셔야 합니다. 자, 만약에 주식장이 좋다고 수익을 내고 안 좋다고 수익을 못 내면 이건 잘못된 방법이라는 거겠죠. 저 또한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자리까지 온 만큼 저도 어려운 시기에 많은 이 전문가들에게 도움을 받았습니다. 최근 이렇게 장세가 안 좋고 손실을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저 또한 이 도움을 나눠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개인 투자자분들이 하셔야 될 건 이 방망이 좀 짧게 잡으신다 생각을 하시고 단타 그리고 이 단기 위주로 포트를 구성하셔야 합니다. 저 또한 매일 이렇게 오전에는 이 시초가 매매, 오후에는 이 종가 매매로 딱 하루에 이렇게 두 번만 단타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데, 자, 수익은 보시다시피 항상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 방법이 뭐냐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간단합니다. 자, 남들이 좋다고 이렇게 고점에 올랐을 때 따라 사시는 게 아니라 당장에 오늘의 이 주도 섹터 그리고 이 내일의 주도 섹터를 미리 선점을 하셔서 이 진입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하지만 우리 영상 시청 중이신 여러분들 다들 당연히 이 본업도 있으시고 오늘은 어떤 테마가 올라갈지 내일은 또 어떤 주도 테마가 올라갈지 미리미리 캐치하시기 어려울 거 알고 있습니다. 저 또한 그런 시기를 겪었고 저는 이제 이 본업이 트레이더로서 제가 이 도움을 받았던 것처럼 여러분들에게도 이 도움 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단타나 단기로 타점을 잡으시는 건 당연히 이 스윙 그리고 이 중장기 관점이랑은 완전 다른 관점으로 보셔야 합니다. 최근에 엄청난 이런 급등락 변동성을 보여주던 테마가 어디죠? 이 사료주죠. 이런 테마주들은 올랐을 때 고점에 진입하시는 게 아니라 단기 눌림목 이 관점에서 진입을 하셔야 합니다. 제가 최근에 들어갔던 종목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식품 사료주죠. 이 한탑이라는 종목인데 단기간에 이렇게 급등을 시켜놓고 지금 여기서부터 거래량도 없이 이 특별한 악재도 없이 이렇게 빠져버렸죠. 자, 이 부분, 이 부분이 명치타점이라는 겁니다. 딱 이날 오월 십삼일 종가로 진입을 해서 정확하게 딱 이틀 만에 육십 퍼센트 챙기고 나왔죠. 이 휴림 로봇도 똑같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삼성 관련해서 로봇 관련주들 강세를 보이면서 대장주로 가고 있었는데 거래량도 줄어들면서 없이 이렇게 단기 눌림목자리 나와줬죠. 자, 이건 오월 십육일 시초가로 매매를 진행을 해서 이틀 만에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겼습니다. 이렇게 실제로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주주 소통방이 있는데 똑같이 추천드렸죠. 자, 한탑 제가 오월 십삼일에 종가 매매 진입하시자, 오월 십육일 휴림로봇 이 시초가로 진입을 하시자 똑같이 이렇게 추천을 드렸죠. 자, 많은 분들 감사하다고 하시고 정원식 이분은 특별히 실제로 계좌 인증도 해주셨습니다. 물론 저도 이렇게 천오백만 원 이상 수익을 벌었지만 이분은 저보다 더 수익률을 크게 벌어 가셨죠. 자, 이 정원식님 최근에 이 퇴임을 하시고 장사하기는 겁이 나시고 지인분들 다들 이렇게 주식한다 주식한다 하시니까 자기도 발 들이셨다가 거의 이렇게 반토막까지 가셨다고 하셨는데 정말 이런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거냐며 너무 고맙다고 해주시는데 이렇게 다들 수익 챙기실 때마다 제가 다 고맙고 뿌듯합니다. 이렇게 이 주식이라는 게 어렵다면 어렵고 쉽다면 쉬운 거지만 누군가에게는 지금이 이 기회의 땅, 이 기회의 땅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한 수익이에요. 절대 어려운 게 아닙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수익 챙기신 분들 고맙다고 이렇게 커피나 상품권 같은 것들 보내주시는 분들 계시는데 감사하지만 이런 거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자, 저는 이 돈은 제가 있을 만큼 있는 사람이고 말씀드렸다시피 저 또한 힘든 시기를 겪었었던 만큼 이 선한 영향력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니 여러분들도 저한테 이런 도움 받으셔서 주식시장에서 자리를 잡으시면 지금 힘든 시기 꼭 기억하시고 다른 어려운 분들 이렇게 도움 주시면 됩니다. 자, 항상 이런 도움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부메랑이 되어서 돌아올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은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주식 너무 어렵게 하지 마세요. 물론 요즘 유튜브에서 이상한 막 사칭하시는 분들 많으시다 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 사칭하셔서 뭐 리딩 업체라든지 제 종목들 발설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런 사람들 그냥 거르시면 됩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이 수익은 따라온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장난 전화 한 번씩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이 상단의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절대 장난 전화 같은 건 하지 마시고, 자, 이번 기회에 이렇게 수익 좀 챙기시고 주식장이 빠진다고 이 수익을 못 챙기는 게 절대 아니다 라는 이런 인식 좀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랑 같이 이런 추천주들도 받으시면서 소통도 하시고 실시간으로 매매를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자, 공일공 팔팔사이 공삼칠삼으로 문자로 숫자 일 또는 종목 이렇게 간단하게 저한테 그냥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이렇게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물론 제 개인 번호니 밤늦은 시간에 시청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실 텐데 새벽에라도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날 오전에 바로 이렇게 문자로 답장 드리겠습니다. 자, 어려울 때 같이 힘을 합치는 게 우리 민족의 가장 큰 특징이죠. 자, 이럴 때일수록 이 도움 받으실 건 받으시고 소통도 하시면서 앞으로의 여러분들의 이 성공 투자 하실 수 있는 길 제가 열어드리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유에이엠 관련주들이 일제히 이렇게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물론 퍼스텍도 이렇게 다시 한번 추세 전환에 성공한 모습인데 어떤 이유가 있는 건지 가장 궁금해하실 앞으로 이 주가는 어떤 식으로 흘러갈 것인지에 대한 이 궁금증 제가 다 준비를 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강세를 띈 이유는 바이든 미국 대통령 방한을 했죠. 자, 이에 맞춰서 현대차 그룹의 정의선 회장이 이 유에이엠 쪽에 대규모 투자를 하겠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강세 모습을 보여줬죠. 자, 이 규모는 약 오십억 달러 정도 되며 한화로 쳤을 때는 육조 삼천억 규모가 됩니다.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자, 그리고 이 도심항공 모빌리티 유에이엠 쪽에 현대차만 이렇게 투자를 하느냐? 그것도 아니죠. 최근에 이 우리 정부에서도 일조 육천억 규모의 연구개발 프로그램을 내놓겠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자, 얘들 일제히 정책 이 테마주로도 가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이렇게 기사에서 다시 한번 나와주고 있죠. 퍼스텍 현대차 오십억 달러 투자 계획에 거래량 주가가 급등하고 있다. 자, 특히 퍼스텍은 이 국토교통부가 이 유에이엠 상용화를 위해 마련을 했었던 이 유에이엠 팀 코리아에 초청기관으로 참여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이 유에이엠 관련주에서는 퍼스텍이 핵심 관련주로 뽑히고 있는 모습이죠. 자, 더군다나 이 퍼스텍은 최근에 주식 하셨던 분들이면 아실 텐데 여기저기 엮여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자, 이 로봇 쪽에도 엮여 있고 이 지뢰 제거 이 관련주로도 엮여 있는 모습이죠. 자, 이렇게 퍼스텍이 가지고 있는 이 재료는 상당히 좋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하지만 우리가 하는 건 주식이죠. 주식이라는 건 당연히 한도 끝도 없이 한 번에 이렇게 오르는 종목은 절대 없습니다. 앞으로 무조건적으로 다시 한번 이 대응 싸움이 될 거다라는 부분이겠죠. 자, 이렇게만 보시더라도 계속해서 엄청난 변동성을 주고 있죠. 더군다나 최근 장세가 어떻죠? 하루가 다르게 이 주도 테마들이 변하고 있는 장세이기 때문에 지금 이 유에이엠 테마가 단기적인 이슈로 끝이 날 것이냐, 자, 아니면 앞으로 이 이슈가 더 탄력을 받고 갈 것이냐가 가장 중요한 대목이 될 겁니다. 자, 지금 부분이 누군가에게는 고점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지금 이 방향성을 정확히 캐치하셔서 앞으로 이 단기 급등 타점 그리고 이 비중을 더 채워서 가야 할 타점 정확히 잡으신다면 앞으로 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기회다라는 거겠죠.
자, 이 퍼스텍 기존 주주분들이나 이 신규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이 언제 매수를 해야 하냐, 샀으면 또 언제 매도를 해야 하냐 가장 궁금해 하시는 부분일 겁니다. 자, 제가 이 정확한 목표가 그리고 실시간 이 중요 대응 구간들, 또 하나 이 유에이엠 테마 중에서 아직 부각받지 못한 이 수혜주 종목의 타점까지 모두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같이 매매를 진행할 겁니다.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실시간으로 저랑 같이 매매하실 분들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자, 공일공 팔팔사이 공삼칠삼으로 문자로 숫자 일 또는 퍼스텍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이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물론 이런 도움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무런 대가 없이 무료로 진행해 드리는 부분이니 여러분들은 이렇게 무료로 챙겨가실 거 챙겨가시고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더 좋은 정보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